진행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일이고요. 오늘 들려드릴 글은 우리의 행동을 결정짓는 세 집단이라고 이 글인데요. 우리의 행동을 결정짓는 세 가지의 집단이 있는데 1번이 가까운 사람, 2번이 다수, 그다음에 3번이 유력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모방을 하는데 뭐 부모님의 행동 습관이나 뭐 가까운 사람들은 이제 우리의 행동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요. 더 나은 습관을 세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는 자신이 원하는 행동이 일반화된 집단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리에 소속되는 것보다 더 동기를 지속시키는 것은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사람은 이제 다수를 모방한다. 네, 다수가 어, 답이 아닌 오답을 말해도 우리는 그 오답을 딱 오답인 줄 알면서도 따라가게 되는데 습관을 바꾸는 것이 무리에 도전하는 일이 될 때 변화는 매력적이지 않게 되고 반대로 습관을 바꾸는 것이 무리와 합치될 때는 변화는 무척이나 매력적인 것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세 번째로 유력자를 모방하게 되는데 인간은 어디서나 힘, 명성, 지위를 추구하고 우리는 재킷에 배지를 달고 싶어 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을 모방하려고 하는 것은 성공을 욕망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성공을 욕망하기 때문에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이제 모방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더 나은 습관을 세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내가 원하는 행동이 일반적인 행동인 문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일이 그 집단의 행동인 문화에 합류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자기개발 <laughs> 모임에 와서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하는 것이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 이 모임이 좀 유지가 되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스트레칭 하시고 구호 외치고 시작할게요. 구호 외치겠습니다. 에너지버스 24번 출발. 좋은 파워타임 되세요.
우리 그 내일 만나면 잘 들려?
네.
그 만나면 그 시간 내서 오고 그렇게 우리가 또 자주 만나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 번 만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뭐 기념품이나 선물 같은 걸 또 하나 마련해가지고 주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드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오늘 빨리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야지 다음에 또 이렇게 모임하고 그러면 오지.
맞아. 음.
응, 그런 것도 준비하고 또.
어떤, 음,
응.
어떤 게 좋을까?
어, 어떤 거, 그냥 쿠팡으로 해야겠죠?
쿠팡으로 하면 내려올까?
새벽 배송 되는 거는
음, 뭐,
디퓨저?
그죠. 어, 그런 거 괜찮다.
디퓨저 아니면 캔들?
음.
차차차님이 또 유자차랑 생강차 싹 다 한 병씩 돌린다고.
아, 일단 녹화를 끄자. 어, 녹화를 끄자.